자, 안녕하세요, 민버드입니다. 녹화 시작하자마자 뭔 일이야 이게. 녹화 시작하자마자 뭐 <laughs> 종이 울리고 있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버드입니다. 제가 어제 슬라임 자동 농장을 만들었습니다. 슬라임 자동 농장을 만들고 지금 이제 열심히 작동 중인데, 지금 마인크래프트를 킨지 한 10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슬라임이 한 번도 안 보였습니다. 제가 근처에 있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슬라임 볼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네, 좀 의심스럽긴 한데 <laughs> 좀 더 지켜보고, 예, 좀 더 지켜보자고요. 자, 그리고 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요즘에 왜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만 올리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리뉴얼 한 지 한 2개월, 3개월 됐죠. 그때까지만 해도 토크라든지 그런 걸 좀 해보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연재 중이던 게임 토크 있죠. 근데 2개월 동안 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게 아니더라고요. 일단은 여러분들과 대화를 할 수 있긴 하지만 저가 너무 힘듭니다. 토크쇼, 게임 토크쇼라는 영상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이 투자가 됩니다. 정보 조사는 물론이고요. 대본 쓰는 거, 녹화하는 거, 편집하는 거, 이거 다 하려면은 거의 한 5시간, 6시간 정도 걸립니다. 저가 좀 미숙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정보 조사에 많이 약해요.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2개월 동안 좀 하다 보니까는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싶어가지고 내가 좀 해볼 만한 게 있으려나, 열심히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없으려나 좀 생각을 하다가 마인크래프트 생존기를 떠올리게 됐습니다. 이 마인크래프트 생존기라는 컨텐츠가 저의 초심과도 관련이 있죠. 유튜브에 처음 영상을 올렸을 때가 하프라이프 플레이 영상이었는데요. 지금은 비공개되어 있지만 지금 제가 유튜브에 들어가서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들어가면은 그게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가장 처음으로 올렸던 영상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바로 유튜브에 들어가서, 자, 여기서 오래된 순으로 보면은 1시간, 무려 1시간짜리 영상을 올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미등록, 비공개, 미등록, 비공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마인크래프트 파트 1, 파트 1밖에 없어요. <laughs> 파트 1밖에 없네. 솔직히 말하자면은 바로 지금 하고 있는 이 컨텐츠가 저의 초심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제가 시작하길 잘한 컨텐츠이기도 하고요. 근데 좀 지금 제 구독자가 한 2500명 정도 되는데 그 구독자분들 중에서 대부분은 마인크래프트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추천 채널이 구독을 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구독한 채널들이 뜨는 건데, 거기서 다 게리모드 관련 아니면은 약간 정보성이 있는 채널들이 쭉 있더라고요. 한 6개월 정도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를 올려야지 좀 데이터가 나올 것 같은데, 한 6개월 정도 올리면은 한 파트 100은 넘지 않을까? 애초에 제 채널이 약간 게리모드 쪽으로 치우쳐져 있다 보니까는 연관 검색어도 그렇고 그래서 좀 마인크래프트로 유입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아직 한 달쯤? 2주일밖에 안 돼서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와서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 드릴 말씀은 이 컨텐츠 계속 유지하면서 나아갈 겁니다. 한 100화가 됐든 200화가 됐든 네, 계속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자, 일단 이번 화에는 무엇을 할 것이냐. 제가 좀 생활기를 하면서 좀 안일하게 죽는 일들이 굉장히 많죠. 안일하게 죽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협곡에 빠져서 죽는다든가, 제가 이렇게 밤이 되면은 이렇게 침대를 두고 자고 다시 부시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이 월드를 처음 시작했을 때 스폰했던 장소, 즉 기본적인 스폰 장소에서 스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걸어오려면은 좀 귀찮아요. <laughs> 거기까지 걸어오는 게 굉장히 귀찮아서 이번에 한번 철도를 쭉 깔아가지고 제가 좀 안일하게 죽더라도 편하게 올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굉장히 철이 많아요. 금은 좀 부족하긴 한데, 오, 철도 굉장히 많은데? <laughs> 자, 이 정도면 좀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일단 돌을 좀 많이 가져가서, 자, 이제 철도를 깔러 갑시다. 제 스폰 장소가 어딘지 좀 대충 감이 오긴 하는데 정확히 어딘진 모르겠거든요. 일단 한번 가봅시다. 스폰 장소가 어디더라? 자, 좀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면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딱 여기네. 여기 나무 위. 딱 이쪽입니다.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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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이제 여기다가 딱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겠다. 여기서부터 딱 시작하고 이쪽으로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서 시작해서 버튼. 자, 일단 이렇게 블럭을 설치한 다음에, 자, 전동 레일 딱딱 한 다음에 여기 부시고 여기 설치하고, 여기도 파워레일로 좀 해야겠다. 올라가서 네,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요. 이제 여기서부터 직진을 하면 되겠다. 여기서부터 딱 직진을 하면 되고, 자, 이렇게 쭉 이어가지고 저의 집까지 이어줄게요.
오, 두 셋 썼는데 한 이 정도 왔네요. 오, 거의 다 왔다. 오, 전철을 타면서 풍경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주변이 예쁘니까. 오, 보인다. 보인다. 좋았어. 거의 다 왔어. 이제 여기로 쭉 가면 될 것 같다. 반블럭 있는 거 다 쓰니까 바로 앞에 집이 보이네요. 오래 걸릴 줄 알았더니 꽤 일찍 끝나네요. 자, 이제 좀 내려가 줘야겠죠? 잠깐, 여기 어떻게 내려가나? <laughs> 이쪽으로 떨어진 다음에, 아야, 아야. 설치하고 부시고, 설치하고 부시고, 설치하고 부시고. 오, 밤이야, 밤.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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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이제 길은 다 이어줬는데요. 자, 이제 레일을 이어줘야겠죠? 레일. 자, 레일도 다 이어줬습니다. 좋았어. 이제 여기 주변에 몬스터가 생기면 안 되니까 촛불로 좀 밝혀주자고요. 자, 이제 레일을 다 만들었는데 저기까지 잘 저를 운반해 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고요. 자, 광산 수레를 여기다가 우클릭을 해서, 야, 혼자 가면 어떡해? 힘이 약하네? <laughs> 너무 약한데 힘이? 이렇게 하면 될까? 자, 출발을 했고요. 저기 NPC 마을이 보이죠? 저기 정글도 있고, 여기 어떤 biome이더라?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Good. 야, 다시 가면, 야. 오! <laughs> 여기 힘이 다 약하네, 여기. 자, 이제 다시 돌아가는 것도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잘 돌아가는지. 솔직히 돌아갈 일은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못 올라가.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저기 monster spawner 좀비 트랩까지도 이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도착! 그리고 다시 돌아간다. <laughs> 돌아가면 안 되는데. 자, 아무튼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laughs> 제가 막 안일하게 죽어가지고 기본 스폰 장소에 가도 직접 걸어올 필요 없이 이 열차만 타면은 올 수 있겠죠. 이거를 좀 자동화시키고 싶어요. 역에 도착하면은 자동으로 내려지고 타고 싶으면은 자동으로 카트를 설치해주는 그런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고 싶은데 선인장이 없어가지고 자동화는 좀 나중에 하겠습니다. 자동화를 하게 된다면은 그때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레일을 통해서 스폰 지역까지 전철을 이어줬는데요. 이렇게 힘들게 걸어갈 필요 없이 그냥 카트 타고 편하게 오면 되겠죠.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좀 되면은 주먹으로도 좀비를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그런 장치까지도 전철로 편하게 오갈 수 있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봬요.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이!